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천국 서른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천층에서 주어지는 개인의 처소와 면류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층에서는 완전히 독립된 단층의 개인주택이 주어진다 했고, 각각의 집 대문에는 문패가 달려있지요. 그리고 개인주택 안에는 집 주인이 이 땅에서 가장 갖고 싶어 했던 한 가지 시설이 주어집니다. 또한 이천층에 들어간 영혼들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진다 했습니다. 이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있는 이천층의 사람들을 만일 낙원이나 일천층의 사람들이 만난다면 어떻게 대할까요? 신분제도가 뚜렷했던 옛날에는 일반 평민들이 양반이나 귀족들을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던 것처럼 낙원이나 일천층의 성도들에게는 삼천층과 새 예루살렘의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천층의 성도들도 우러러보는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영광의 면류관을 쓴 이천층의 사람들을 보면 면류관의 아름다운 광채를 매우 부러워하며 진심에서 우러나는 존경을 표하게 되지요. 천국엔 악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자신보다 더 좋은 면류관을 쓴 것으로 인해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습니다. 또한 마음에서는 존경하지 않으면서 어쩔 수 없이 몸을 굽히는 것도 아닙니다. 이천층의 사람들도 낙원과 일천층의 사람들이 존경을 표현할 때 이 세상의 어떤 권세자들처럼 어깨에 힘을 주거나 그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몸을 굽히는 것은 아니지만 합당한 예를 갖추며 사랑의 마음으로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자신의 현재 신앙을 더욱 밝히 분별하심으로 더 좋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온전히 갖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천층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은 가졌으되 아직 성결을 온전히 이루지 못한 영혼들이 들어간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은 지켜가는데 마음에서 온전히 죄를 버린 것은 아니지요. 예를 들어 미운 행동을 하는 상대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미워하지 말라 하셨으므로 말이나 행함으로 미움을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에 미움이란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대에게 사랑을 표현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이천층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지요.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 동료가 여러분에게 무례하게 행한다거나 자신이 할 만한 일까지 번번이 여러분에게 떠넘기려 한다고 합시다. 이럴 때 믿음의 이 단계에서는 일단 상대가 하는 행동에 기분이 상하게 됩니다. 진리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감정을 삭히고 섬겨주려고 노력은 해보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불만이 있지요. 참 무례한 사람이다. 자기가 하면 될 일을 왜 나한테 시키나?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이는가? 이런저런 생각으로 심히 불편하고 그런 것이 쌓여서 더 이상 참지 못할 때는 대놓고 짜증을 내기도 하는 것이 믿음의 이 단계, 곧 일천층에 들어갈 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천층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삼 단계에서는 그렇게 화평을 깨는 일은 없습니다. 저 사람이 무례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친근하게 대한다고 하는 거겠지. 자신이 직접 못할 만한 사정이 있겠지. 이렇게 좋게 생각하려고 노력하면서 상대가 원하는 대로 섬겨주지요. 그런데 아직 삼 단계 초입에서는 온전히 마음에 진리가 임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마음에 불편한 생각이 떠오르기는 합니다. 그런 불편한 생각이 자꾸 떠오른다 해도 아니야 하고 다시 생각을 바꾸며 마음을 돌려 좋게 생각하고 선한 마음을 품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삼 단계 반석에 서면 순간적으로는 혹시 불편한 생각이 든다 해도 즉시 영의 생각으로 바꿀 수 있고 평안한 마음으로 화평함을 쫓아 상대를 섬겨줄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적인 생각조차 없이 온전히 죽어지는 밀알처럼 상대를 섬겨줄 수 있다면 이때는 믿음의 사 단계, 영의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이천층에 들어가는 믿음의 삼 단계의 신앙에 대해 한 가지 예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 믿음의 이 단계는 기뻐하고 감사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이기지 못하여 불평을 쏟는 경우가 있지요. 그러나 이천층에 들어가는 믿음의 삼 단계는 고난 중에도 능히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 단계라 해서 모두가 백 퍼센트 온전한 기쁨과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지요. 삼 단계 중에서도 초입이라면 어려움을 만나는 순간 너무 힘들다 하는 육신의 생각이 동원되어 낙심되고 충만함이 사라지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곧 성령의 음성을 들음으로 아니야, 기뻐하고 감사해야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데 내가 왜 낙심하는가 하고 자신의 마음을 진리로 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온전히 기뻐하고 감사하기 위해 부르짖어 기도하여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으면 더 큰 감사와 기쁨이 솟아나게 되지요. 그러다가 삼 단계 중반 이후를 넘어서서 마렵이 되면 이제 육신의 생각이 많이 작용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갑자기 만난다 해도 낙심하거나 불평하려는 생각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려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게 되지요. 혹시 순간적으로 힘들다는 생각이 스친다 해도 즉시 그 생각을 몰아내고 감사와 기쁨으로 마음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시험 환난의 믿음이 요동하지 않고 말씀대로 온전히 행하는 믿음이 되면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든든히 세워졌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삼 단계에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더 이상 무겁고 힘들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반석 위에 세워진 믿음에 들어서기 시작했다 말할 수 있는 것이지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되면 반석에 온전히 선 것이고 이때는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마치 몸에 배인 습관처럼 저절로 나와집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어떤 상황에서도 순간에 육신의 생각조차 동원되지 않고 즉시로 온전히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면 마침내 믿음의 사 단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최소한 삼천층에 들어갈 자격을 갖춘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만민중앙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먼저 소천하여 이천층에 들어가신 분들을 몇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중에는 일천층에 갈 수밖에 없으나 마지막에 분발하여 이천층에 가신 분도 계시고 조금만 더 성결되었다면 능히 삼천층에 들어갈 만한 분도 계시지요.
한 분 한 분의 신앙이 여러분들에게 거울이 되어 이천 층에 머물지 마시고 능히 삼천 층도 침노에 들어가시고 더 나아가 새 예루살렘까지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 드릴 분은 한 믿음의 가정의 어머니로서 권사의 직분을 맡았던 분입니다. 본인과 남편이 모두 중한 질병에 걸려서 만민중앙교회가 개척한 해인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오셨습니다. 그 가족은 이재록 당회장님의 기도를 받고 치료받아 아내 되신 분은 권사로 남편은 장로가 되기까지 열심히 신앙생활 하셨지요. 그러다가 아내 되신 권사님, 바로 이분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소천하신 것입니다. 이분이 육의 목숨이 끊어져 천국에 갔을 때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가장 죄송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 일과 마음의 악을 온전히 뽑아버리지 못했던 일이지요. 물론 이 권사님은 계명을 지키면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음에서 악을 온전히 뽑아버리지 못한 것이 너무 죄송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질병을 치료받게 해주시고 영으로 믿음이 성장하게 인도해 주신 목자에게 나를 살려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이 땅에서 마음 깊이 고백하지 못했던 것도 너무 민망해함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분이 이천층에 들어가게 된 이유를 정리해보면 첫째는 권사의 직분을 받았으되 사명을 능히 감당치 못한 것이고, 둘째는 많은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온전한 할례를 하지 못한 것입니다. 사실 이 권사님은 스스로도 고백했거니와 자신의 믿음과 자신이 행한 것과 또한 자신이 입으로 낸 것을 계수한다면 일천층밖에 갈 수가 없는 상태였지요. 그런데 이분이 소천하시기 전 이재록 당회장님께서 세 차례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 세 차례 기도를 받는 과정 통해 일천층밖에 갈 수 없었던 믿음이 이천층에 갈 수 있는 믿음으로 끌어올려졌지요. 즉, 부지런히 회개할 것을 찾아 회개하고 선으로 영으로 채우려고 노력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 권사님은 평소에 만민중앙 소식을 열심히 집집마다 돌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행함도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권사님은 이천층을 영원한 처소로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 권사님께서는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부탁의 말씀을 하셨지요. 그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너무 정확하게 분류가 되어 있으며 처소마다 영광이 다르고 그 빛이 너무나 다르므로 반드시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있기를 부탁하고 부탁하나이다. 또한 악을 버리지 못한 그 자체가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 뵈올 때 얼마나 부끄럽고 민망한 일이며 차마 얼굴을 들 수 없는 것인가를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알려주고 싶나이다. 새 예루살렘 성에 거하게 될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상급이나 천국집의 웅장함은 물론 한없이 부럽고 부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부러움보다 자신이 아직 악의 모습을 다 버리지 못한 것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송하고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를 알길 원합니다. 이것을 남아있는 가족들이 알아서 정녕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새 예루살렘 성에 영광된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이 땅에서처럼 가족 단위로 모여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가족이었던 사람들끼리는 아무래도 각별한 마음이 있지요. 그래서 만일 가족 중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 사람이 있다면 다른 처소의 가족들에게 초청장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천층에 있는 육의 어머니에게 새 예루살렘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하고 초청장을 보내는 것입니다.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 세 사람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간다면 초청받을 기회도 많아지지요. 그래서 새 예루살렘을 자주 방문할 수도 있고 더 오래 머물다 돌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자주 방문할 수 있다 해도 당연히 자신이 새 예루살렘에 사는 것만 못하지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더욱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여 열심히 침노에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사람만이 더 좋은 처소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말씀했기 때문이죠. 누군가 다른 나라를 침노한다면 격렬한 싸움으로 인해 많은 사람이 피를 흘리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러면 천국은 너무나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인데 왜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하신 것일까요? 또한 누구와 싸워서 빼앗는 것일까요? 바로 죄와 싸우는 것이요, 죄를 짓게 하는 원수마귀 사단과 싸우는 것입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도 어찌하든 넘어뜨리려고 하지요. 마음 안의 죄성을 요동시켜 육신의 일과 육체의 일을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원수마귀 사단이 육신의 생각을 동원케 하거나 마음을 요동시켜 죄를 짓게 하려고 할 때 정녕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이라면 과감하게 진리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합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내게 해를 끼쳤다 해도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이겨야 하지요. 미운 감정을 가지고 똑같이 악으로 대할 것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에서 선으로 생각하고 이해하며 사랑으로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에 어떤 유혹이 다가올 때 그 순간에는 그것이 너무나 좋아 보여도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말씀으로 과감하게 유혹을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천국 백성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이니 이런 행동은 내게 어울리지 않아 하고 빛의 자녀답게 말하고 행동해야 하지요. 이처럼 내 마음을 지켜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이 믿음이 연약할수록 힘들게 느껴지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노력하고 또 노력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됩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 행하게 된 만큼 죄와의 싸움에서 이겼다 할 수 있으며 그만큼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해 들어간 것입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여러분이 죄를 짓도록 미혹하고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합니다. 그러나 정녕 더 좋은 천국을 사모하는 분이라면 그런 원수마귀 사단의 미혹과 시험을 받을 때를 오히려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하는 좋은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선과 사랑으로 상대를 감동시킴으로 여러분 자신이 더 좋은 천국에 들어갈 충분한 자격을 갖췄음을 원수마귀 사단에게도 분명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죄와의 싸움에서 이길 때마다 내주하신 성령께서 너무나 기뻐하시고 또한 이긴 만큼 마음이 진리로 변화된 것이니 이후에는 더 쉽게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죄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또 이김으로 신속히 영으로 온영으로 들어와 더 좋은 천국 새 예루살렘까지 침노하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간은 이천층에 들어가는 성도들의 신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소천하여 천국의 영광을 조금이나마 맛본 성도들에게 만일 이 땅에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들은 어찌하든 죄를 벗어버리고 성결되는데 전력을 다하겠다고 할 것입니다. 영원히 육의 몸을 벗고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을 영으로 일구는 것임을 깨닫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들도 새 예루살렘을 너무나 사모하시지요. 그런데 새 예루살렘은 소망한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운동선수들이 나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고 싶다고 단지 소망한다고 해서 금메달이 주어지는 것이 아닌 것과 같지요. 운동선수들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까지는 얼마나 호된 훈련의 시간을 보내는지요. 피눈물 나는 훈련의 시간을 인내해야 합니다. 고된 훈련으로 몸의 힘듦도 참아야 하지만 포기하고 싶은 자기 자신과의 엄청난 싸움에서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어떤 선수는 삼십 년 이상 소위 지옥훈련이라는 힘든 시간을 인내했을 때 국가대표 선수도 될 수 있으며 올림픽 경기에 출전할 수도 있지요. 저절로 챔피언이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영의 사람이 되는 것도 천국을 침노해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저한 신앙훈련을 통해 자신은 완전히 죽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빛 가운데 행하는 만큼 되어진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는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다 해도 그 영광은 영원하지 않지요. 그러나 철저한 신앙훈련을 통해 여러분이 천국을 침노해 들어가면 들어간 만큼 주어지는 영광은 영원하다는 사실입니다. 영원한 상급이요, 영원한 영광이요, 영원한 지위요, 영원한 명예가 되지요. 여러분이 영원한 것을 정녕 사모한다면 잠시 잠깐 이 땅에서 받는 신앙의 훈련을 힘들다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차 주어질 영광을 바라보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천국을 열심히 침노해 들어가시는 참으로 복된 지씨엔 방송 시청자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이천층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은 가졌으되 아직 성결을 온전히 이루지 못한 영혼들이 들어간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은 지켜가는데 마음에서 온전히 죄를 버린 것은 아니지요. 삼 단계 중에서도 초입이라면 어려움을 만나는 순간 너무 힘들다 하는 육신의 생각이 동원되어 낙심되고 충만함이 사라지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삼 단계에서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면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더 이상 무겁고 힘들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되면 반석에 온전히 선 것이고 이때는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마치 몸에 배인 습관처럼 저절로 나와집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어떤 상황에서도 순간에 육신의 생각조차 동원되지 않고 즉시로 온전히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면 마침내 믿음의 사 단계로 들어서게 됩니다. 최소한 삼천층에 들어갈 자격을 갖춘 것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사람만이 더 좋은 처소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천국은 너무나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인데 왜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하신 것일까요? 또한 누구와 싸워서 빼앗는 것일까요? 바로 죄와 싸우는 것이요, 죄를 짓게 하는 원수마귀 사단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빛 가운데 행하게 된 만큼 죄와의 싸움에서 이겼다 할 수 있으며 그만큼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해 들어간 것입니다. 원수마귀 사단은 여러분이 죄를 짓도록 미혹하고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합니다. 그러나 정녕 더 좋은 천국을 사모하는 분이라면 그런 원수마귀 사단의 미혹과 시험을 받을 때를 오히려 더 좋은 천국을 침노하는 좋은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